안녕하세요, 장돌뱅입니다. 자, 이게 뭐예요? 나무수국 라임라이트. <laughs> 나무수국 저거 영상 제가 보냈었잖아요. 요걸 이제 제가 울타리에다가 맛있게 이제 고급스럽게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 있잖아요. 집 담장에다가 울타리에다 심으면 그렇게 이뻐요. 고급스럽고 장미도 이쁘지만 얘로 해놓으면 꽃도 오래 가요. 예, 이게 목수국이니까 우리말로. 그리고 이제 라임라이트 이걸로 한번 제가 오늘 한번 작품 한번 만들어 드릴게. 끝까지 보세요. 한번 담장이나 카페나 어디에다 심으세요. 한번 좋은 작품만 만들어 드릴게. 자, 슬슬 장돌뱅이, 자, 이제 작업 들어갑니다. 벌써 백일홍, 배롱나무가 벌써 이렇게 폈어요. 야, 이렇게 폈어요. 폈어. 이렇게 폈어요. 야, <laughs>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야, 이거 사과가 지금 참스럽게 연해, 참스럽게. 이거 보세요. 내가 자주 보이죠? 이렇게. 야, 이거 보세요. 이거. 꽃들이 지금 얘가 쫙 핍니다. 자, 저기 이제 이렇게 피고, 이렇게 농장에 벌써 단풍이 물들어요. 예, 세월 빠르죠? 단풍이 벌써 물들어. 자, 보세요. 저 이제 오늘의 작품을 보여드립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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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야, 작품은 자, 오늘 이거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어떻게 심고 어떻게 작품 만드나. 자, 시작합니다. 이제 이거 목수국 라임라이트가 이게 지금 키가 지금 이거 1m 한 70에서 80짜리입니다. 이게 이렇게 기른 건데, 요게 지금 여기에서 딱 4년 기른 건데, 요게 이제 굉장히 큽니다. 이게 요걸 이제 제가 이 공사 전에, 공사 현장에 갖고 가기 전에 제가 이제 우리 농장에다가 일부 저 담장에다가 한번 이게 울타리로 한번 심어 보시라고 제가 시범 보이시려고 해요. 꽃 향이 너무 좋습니다. 이게 목수국 라임라이트. 요걸 제가 지금 이제 저 울타리에다가 쫙 심을 겁니다. 저 머루포도 옆에 울타리에다가 쫙 길게. 얘가 꽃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얘가 라임라이트 향기도 너무 좋아요. 한번 뭐 전원주택이나 어디 담장 울타리도 한번 해보세요. 장미보단 더 좋아요. 얘가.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지금부터 자, 작업 들어갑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자, 울타리로 갑니다. 울타리로 이제 갑니다. 짧게.
자, 이리 오세요. 자, 이리 오세요. 자, 꽃 심으러 가세. 꽃 심으러 가세. 자, 꽃 심으러 갑니다. 자, 전에 나간 영상 있죠? 자, 포도나무 심은 거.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엄청 했는데 지금 막 이제 조금씩 익어 가네요. 자, 천천히 갈게. 어지럽다고 하니까. 여기다가 옆 지금 내가 저 울타리 이렇게 해놨잖아요. 펜스 같이. 여기다가 쭉 심을 겁니다. 이제 작품 만들려고. 자, 여기다가 자, 우리는 여기서 이제 이게 길러가지고 필요할 때 이제 공사 현장으로 바로 이걸 분 떠가지고 이제 갖다 심습니다. 나무는 아무 때나 이게 구하는 게 아니니까 항상 나무는 그냥 넉넉히 준비해 놔야 합니다. 자, 여기에서 너를 쭉 이렇게 쭉까지 이제 한 5m, 10m 심을 겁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 울타리 있죠? 펜스에다 심으면 이겁니다. 이 왕입니다. 아닙니다. 자, 이거 꿀팁입니다. 자, 이렇게 심는다. 자, 잡고, 자, 제일 첫 번째 여기서부터 봐야지. 자, 이름 제끼고 제일 쉽게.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잡고, 자, 너무 깊게 심지 마시고, 자, 잡아.
자, 이렇게. 자, 이제, 자, 꽁꽁. 자, 이렇게. 흙을 가위부터 메꾸세요. 여기 있는 땅을 이렇게 메꾸세요. 이렇게 메꾸고, 자, 이건 깨고. 오늘 날씨가, 자, 야, 어렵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지금 비가 와서 흙이 젖어가지고, 흙이 젖었어요. 흙이 젖었어. 자, 이게 흙이 젖었을 때는 발로 밟지 마세요. 이거 발로 그냥 이렇게 놨다가, 이렇게 놨다가 비 오는 날은 밟으면 안 돼요. 이거 이렇게 놨다가 2, 3일 있다가 물기가 어느 정도 마르면 그때 이렇게 밟으세요. 이렇게 살짝 살짝만. 지금 비 오는 날 밟지 마세요. 비 오는 날 나무 심을 때는 쿡쿡 밟지 마시라고. 자, 아이고 허리야. 이 문라이트는 그냥 대충 심어도 안 죽어요. 겨울에도 안 죽지. 얘는 월동 영하 20, 30도 떨어져도 까딱없어요. 이게 뭐 여기다 배양토 넣지 마시고 이렇게 심으세요. 이렇게. 예? 그럼 갖고 이제 배양토는 나중에 알려드릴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예? 이렇게 갖고 봐세요. 자, 넌 이리 와. 자, 자, 뽑아. 자, 헤이. 꽃 꺾인다. 꽃 꺾여. 자, 그래도 자, 자, 이런 쉽게, 헤이. 이런 식으로 쭉 저까지 심고, 여기가 이제 장미보단 더 예뻐요. 이제. 자, 이제, 자, 허리, 아이고 허리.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장마라 이게 지금 흙이 다 이렇게 이게 막 떡이 됐어, 떡이. 원래 오늘 같은 날은 작업을 안 해야 하는데 내가 지금 요거 심는 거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호미로 꼼꼼하게 이제 이렇게, 자, 나무수국 라임라이트 <laughs> 라임라이트 이렇게. 오늘은 발로 밟으시면 안 된다. 이게 젖어가지고 발로 밟으면 안 돼. 이게 갖고 이게 나중에 발로 밟아보면 배수가 안 돼. 배수가. 이게 어지간하면 비 오는 날 심지 마시고, 우리가 진짜 오래 한 사람들 심는다고 이렇게 골고루. 자, 고랑도 좀 내주고. 아이고, 궁둥이 막 찔른다 나무가. 무엇이 찔르냐. <laughs> 자, 이렇게 예쁘게. 자, 곱게 이렇게. 자, 얘도 저 흙이 이렇게 물이 잔뜩 묻어서 질어가지고 이게 질어 골고루 골고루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이거 비 안 왔으면 흙이 이렇게 보슬보슬하면 그냥 심는 건 간단한데 보슬보슬하게, 자, 이렇게 골고루. 그리고 한 3, 4일 있다가 여기 이제 어느 정도 수분이 마르고 이 흙이 이제 보슬보슬해진다고 이제 마르면 그때 이제 이렇게 가위에서 이렇게 살짝만 밟아줘. 살짝. 예? 와, 오늘 뭐 태풍 바람 부네. 태풍 바람. 비가 그렇게 쏟아지더만 그냥 바람이 막 이렇게 부네. 얘는 묶어줘야 돼. 자, 골고루. 자, 자. 이런 식으로. 자, 놓고. 자, 갑시다. 자, 아이고. 자, 옆에 저 자두나무가 얘가 이렇게 너무 많이 컸네. 아, 자두나무. 이거 좀 묶어주고. 여기 얘네들이 사는 데 시작합시다. 한번 더 묶고. 응. 자, 묶어줘. 이게 내년에 자두나무가 많이 열리기 때문에 가지를 제가 지금 안 칩니다. 저 내년에 제가 과일 따먹고 가지 치게 하려고. 이거 집사람이 굉장히 아끼는 나무 이게 이제. 자, 내 가위가 어디 갔냐? 자, 저 끈. 자, 끈으로. 자, 뒤에부터 이제 이렇게 맺혀서 얘는 장미하고 똑같아요. 얘가 꽃이 피면은 꽃을 지가, 고개를 지가 못 이겨요. 꽃이 커가지고. 그게, 그래서 장미같이 이렇게 줄을 매줘야 돼, 이렇게. 저 고추나 이런 거 같이. 예? 그래서 이렇게 펜스 같은 데다 심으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펜스 같은 데다가 이렇게 줄을 이렇게 한번 묶고 이렇게 갖고. 그래야지 태풍 오거나 하면은 저 어지러워. 천천히, 천천히. 저 어지럽다고 한다니까. 네, 막 카메라 갖고 왔다 갔다 하지 마셔. 가만히 있자. 저 연대 드신 분들은 어지럽다고. 이렇게.
장미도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막 지멋대로 커갖고 나중에는 힘들어요. 이렇게. 자, 줄이 좀 짧다. 줄을 더 연결해야겠다. 자, 줄을 더 갖고 와야, 짱짱. 자, 끊으세요. 자, 또 한 바퀴 돌리고, 기둥에다 한 바퀴 돌리고, 자, 또, 자, 얘도 한 바퀴 돌리고, 자, 얘도 한 바퀴 돌리고, 자, 얘도 한 바퀴 돌리고, 자, 고추나 장미도 이렇게 하시면 돼. 이렇게 당겨서. 자, 얘도 한 바퀴 돌리고, 자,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야, 딱 맞네, 줄이. 아, 자, 이렇게 이제 묶으시고, 이제 중간중간 이제 저거 또 끈을 또 묶어야 돼, 이제. 자, 이제 가위 갖고 와야지. 됐어. 자, 보세요. 얘는 이렇게 잡아서 이 꽃철사인데 끈으로도 돼요. 얘는 끈과 끈을 이렇게 묶어주는 거, 이렇게. 야, 이게 작품 만들려면 이게 쉽지 않아. 이렇게 하고 또, 자, 요만큼 가서 이게 얘네들 예쁘게 방향을 잡아줘야 돼. 얘도 이렇게. 자, 꽃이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살짝 옆으로 움직이지 않게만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제 이렇게. 장면이 똑같습니다. 자, 가져올 때 끈을 묶은 거 이렇게 풀르고, 자, 이렇게 풀르고 이렇게 해요. 자, 이렇게. 자, 터져라, 터져라, 이렇게. 자, 이렇게 담장에다가 철사로, 자, 일일이 이렇게 꾹 묶으세요. 이제. 자, 멀리서 찍으세요. 이제 다 이거 뭐 한번 묶는 거 보여주면 됐지 뭐. 자, 이렇게 하고, 자, 멀리, 자, 이렇게 하고, 자, 꽃은 서두르면 안 됩니다. 예쁘게, 천천히, 예쁘게, 예쁘게. 자, 풀고, 여기서 한번 더 보여줘. 자, 이리 와보세요. 자, 이리 와보세요. 또 자꾸 어떻게 묶냐 물어보는데, 요 끈이나 요 끈으로 요렇게 뒤로 간 끈이 있고, 요거 요 뒤로 간 끈 있고 앞으로 간 끈이 있잖아요. 이걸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잡아주는 거, 이렇게 두 개를 잡아주는 거 이렇게 해요. 장미나 다 똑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 끈 다시 하다, 다시 하다. 응. 어이, 끈 됐어. 오케이. 막 부서지는데 그거 막 치워. 응. 예. 됐어요. 좀 쉬었다 하셔. 아, 마무리 단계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울타리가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거 자, 포도밭 울타리를 해서 저렇게, 자, 우리 오늘 비 온다고 오늘 쉬는 날 우리 사모님이 도와주네요. 자, 이렇게. 야, 이쁜 사람이 꽃 만지니까 더 이쁘네. <laughs> 야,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울타리 만들어 보세요. 장미도 이쁘지만, 야, 라임라이트도 무지하게 이쁩니다. 요게 지금 신세대 저 담장입니다. 자, 보세요. 야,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요게 지금 담장 만약에 보통 담장들이 보통, 아이고, 한번 넘어질 뻔했잖아요. 담장들이 대부분이 길게 잡아봤자 한 15m에서 12m 하거든요. 담장이. 보통 집이. 그거 이 정도면 큰 거 29로 되면 이 정도입니다. 요게 1년, 2년만 지나면요, 요 가지가 두 배로 뻗습니다, 이제. 그래갖고 내년에는 요 꽃송이가 두 배 되고, 내년에는 꽃송이가 이거 세 배 되고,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그러면 그냥 이게 카페가 어디가 얘가 포토샵이 되는 거예요. 이게 포토샵. 제가 이거 제주도도 이렇게 해준 데 있는데 깜빡 잊고 이 영상을 안 찍었잖아요. 내가 그런 사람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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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죠? 꼭 한번 얘는 저 수국하고 틀립니다. 우리 일반 수국하고. 얘는 영하 20, 30도 떨어져도 까딱없습니다. 그냥 그 흙도 오염되지 흙만 오염되지 않으면 됩니다. 오늘 지금 태풍 온다 해서 바람 엄청 붑니다 지금. 야, 보세요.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묶고, 자, 장돌뱅이만 계속 따라다니세요. 그러면 아마 멋있는 고급 정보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자, 갖고 요 밑에 지금 비었죠. 요거도 금방 얘네들이 새순이 나와서 요 빈 공간을 채웁니다. 이제 이게 이렇게 뜨문뜨문 이게 거의 한 70cm 간격으로 이렇게 띄어서 심고, 그냥 담장이 좀 안 보이게 하시려면 한 저렇게 저기 한 60cm 간격으로 심으시면 돼. 예? 그러면 이렇게 진짜 멋있는 작품 나옵니다. 자, 보세요. 자, 얼마나 멋있습니까? 자, 돌고 돌고 돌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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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자, 자, 갑니다. 자, 이렇게. 자, 이제, 자, 뒤에서 찍었으니까 이제 아니죠. 우리가 이제 앞쪽에서 찍었으니까 이제 자, 돌아가서, 야, 자, 이게 머루나무 담장을 지나서, 자, 여기 반대에서 보여드릴게요. 반대에서, 우리 동장 반대에서. 자, 자, 이쁘죠? 반대에서도 이뻐. 이렇게. 야, 봐. 여기는 이렇게 포도나무가 이렇게 탐스럽게 이게 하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네. 자, 장돌뱅이 여기서 물러갑니다. 장돌뱅이만 따라다니세요. 자, 여기 공사 현장인데요. 되게 중간중간 목수국을 키 작은 거 심어놓으시면 참 이쁘습니다. 이렇게 한 5m 간격으로 뜨문뜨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자, 이런 것도 제가 장돌뱅이가 이제 자, 하나씩 알려드릴 겁니다.
나도 하고 있게.
이제 저만 따라다니세요. 자, 이런 것도 이제 자, 고급 정보도 알려드리고, 아기 작은 것도 이제 알려드리고, 자, 집안에서 작은 거, 자, 이것도 이제 자, 꽃밭 만드는 것도 이제 알려드려야지. 이제 이런 것도 이 꽃밭 이렇게, 자, 이렇게 꽃은 저 월동이 되고 안 되고 그런 거 심으면 내년 봄 되면 쫙 이렇게 예쁘게 꽃이 새록새록 올라오고 그런 것도 이제 이게, 아니 근데 언제 다 알려줘. 이게 지금 한 40년 이상 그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데 제가 이거 다 이런 거 제가 이거 공사해 준 겁니다. 이게 다 이렇게 예쁘게. 자, 이런 거 다 있으니까 앞으로 이제 장돌뱅이 계속 따라다니세요. 자, 좋은 정보 그냥 자, 알려드리려니까. 예? 이쁘죠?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돌뱅이였습니다. 알림 설정 딸랑딸랑 하시고 공유 좀 하셔. 옆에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친척도 알려주고 친구도 알려주고 구독하시고 감사합니다.